오늘은 시편 칠십구 편, 좀 짧, 짧은 그래도 성경 구절인데요. 우리 시편 칠십구 편을 조금 천천히 천천히 우리 또 생각하면서 함께 또박또박 합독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열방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으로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저희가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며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면에 물같이 흘렸으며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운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진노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열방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열국에 주의 노를 쏟으소서. 저희가 야곱을 삼키고 그 거처를 황폐케 함이니이다. 우리 열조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가 심히 천하게 되었사오니 주의 긍휼하심으로 속히 우리를 영접하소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어찌하여 열방으로 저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주의 종들의 피 흘림 당한 보수를 우리 목전의 열방 중에 알리소서. 갇힌 자의 탄식으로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훼방한 그 훼방을 저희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그러하면 주의 백성 곧 주의 기르시는 양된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로 전하리이다. 아멘. 유아의 행복 시월 십팔일 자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함께 요절과 내용을 함께 읽습니다. 시편 칠십구 편 구 절 말씀 합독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아멘.
성도의 평안과 미래의 소망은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에 있다. 우리는 본 시편의 시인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가져야 한다. 시인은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이 예루살렘에 행했던 야만적 행위를 고발하며 단식한다. 바벨론은 얼마나 잔혹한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주의 종들과 성도의 시체를 새와 짐승의 먹이가 되도록 했다. 예루살렘 곳곳마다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했고 땅은 피로 얼룩졌다. 더욱 비참한 것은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의 참극을 보고 조롱하는 것이다. 시인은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바벨론보다 더 강한 나라를 찾지 않고 하나님께만 도움을 요청한다. 그런데 시인은 보통 사람들처럼 나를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기도하지 않는다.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기적을 일으켜달라고 구하지도 않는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도와달라고 간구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죄를 사하여 건져달라고 기도한다. 시인이 이렇게 기도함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돕지 않으면 열방이 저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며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기 때문이다. 우리의 기도는 어떠한가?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가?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기도한다. 하나님은 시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을 무너뜨리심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높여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인생이 되자. 아멘. 오늘 시편 칠십구 편 우리 말씀을 합독하시면서 어, 그렇게 편한 마음은 아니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도저히 일어날지 않을 것 같고 또 일어나서도 안 되는 그러한 일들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났고, 시편 기자는 그 역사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열방, 이방 민족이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짓밟고 농락하고 조롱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신앙의 환경을 바라볼 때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이 지금 현재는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지난 선조들의 믿음 신앙을 보면은 실제로 초기의 기독교에는 일제의 탄압과 공산주의의 핍박 등 실제로 피를 흘리고 실제로 감옥에 갇히고 실제로 고문을 당하는 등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 절은 오늘날에도 충분히 공감이 가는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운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현재 우리 믿지 않는 자들은 교회와 또 신앙인들을 공공연히 비방하고 또 비웃으며 조롱하는 현상이 편만하게 퍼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슬픈 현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겸, 겸허히 인정하고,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오늘 말씀에서도 그러한 이야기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이런 고통이 찾아온 원인에 대하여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진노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이렇게 자신과 열조의 죄악을 인정하고 또한 이어서 회개하는 기도가 나옵니다. 팔 절입니다. 우리 열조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가 심히 천하게 되었사오니 주의 긍휼하심으로 속히 우리를 영접하소서. 우리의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 모든 원인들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아뢰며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가 회개할 때에 진노를 돌이키시는 사랑의 하나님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우리의 무지와 죄악이 있었다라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는 부족하지만 다시 우리 주의 백성들을 강하게 하시어서 믿지 않는 세상의 조롱거리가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존경받는 백성으로 사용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 가운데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참으로 때로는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허전하고 또 아픈 마음이, 슬픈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가장 아파하시고 가장 슬퍼하시는 분은 누구이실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결코 사랑하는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받거나 짓밟히는 것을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부모의 마음이 그렇지요. 아버지는 자녀들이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가장 존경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우리 아버지, 이 좋으신 아버지를 마음껏 증거하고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며 이 아버지께로 모든 사람들을 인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그러한 복음의 본보기가 되지 못할 뿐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마음을 저버리고 세상과 섞여버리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 가장 아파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일 것입니다. 성경에서 삼손의 머리털이 잘리면 전혀 힘을 쓸 수가 없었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거룩한 순종의 자세를 잊어버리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 힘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 마치 머리 잘린 산솜처럼 세상에 힘을 쓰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 자녀들에게도 힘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경우를 종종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온 세상을 바라보며 믿음의 자녀들이 나아가 인류 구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섬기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만방에 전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하나 아버지의 절절한 마음을 알지 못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보다 종교적인 모습으로 탐욕의 탑을 쌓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신다면 얼마나 안타까우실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마치 그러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런 탑을 허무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을 통하여 그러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불신의 세상에서 늘 그래왔듯이 불신의 세상에서는 늘 하나님은 없다, 복음은 거짓이다 조롱하고 불신과 거짓, 신앙의 본질을 조롱하는 말을 늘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에는 절대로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맛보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늘 예배하며 살아가기에 이러한 신앙의 본질을 흔드는 거짓에는 조금도 타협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와 신앙인들의 삶의 내용을 향한 불신과 비판에 대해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귀담아 듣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변화를 갈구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올해 사월 전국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기독교에 대한 대국민 이미지 조사 결과, 우리나라 일반 국민 중에 기독교, 특별히 개신교를 신뢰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전체 인구 중에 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두 명이 안 되는 사람만 기독교가 신뢰할 만하다라고 대답했고 나머지 여덟 명은 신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종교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종교에 대한 호감도는 기독교가 이십오 퍼센트, 코로나 이후로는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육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불교는 육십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왜 이렇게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도 신뢰도 호감도 다 떨어져 버리고 말았을까요? 불신 세상의 잘못이겠지요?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겸손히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 형성이 어떻게 형성되었냐? 네, 주변 사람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사람들도 있고요. 언론 보도를 보고 그랬다, 실제로 경험해보고 그랬다, 다양한, 아, 영향력을 미쳤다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한국교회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불신 세상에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교회 지도자들의 윤리적인 삶이 필요하다가 오십 점 이 퍼센트 응답자 중에 가장 많았고요. 배타적이고 독선적인 언행을 자제해야 된다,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재정을 투명하게 제고해야 된다, 이십팔 점 구 퍼센트. 교인들의 윤리적 삶이 있어야 된다, 이십육 점 이 퍼센트로 응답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에 기독교에 대한 신뢰도와 호감도가 낮은 원인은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신앙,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배타적인 모습, 이 이미지 두 가지가 가장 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기독교인들이 증거하는 말과 삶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신뢰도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것은 상식입니다. 집에서도 부모의 신뢰가 왜 떨어집니까? 말하는 것과 삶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가르침에는 영향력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말과 삶이 함께 하는데도 신뢰가 떨어지지는 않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진정한 변화를 추구해야 할 때입니다. 물론 새벽마다 기도하며 여기 가장 앞장서서 변화를 앞서 나가고 계신 분들이지만 우리만 변화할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변할 수 있도록, 자녀들이 변할 수 있도록 더욱 기도하시고, 또 우리 목회자들과 또 성도들 중에 누구라도 은혜 가운데에 변화가 이루어진다면 서로에게 도전을 주고 또한 교회의 부흥을 이끄는 작은 불꽃이 바로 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무슨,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렇게 많은 어, 가운데에. 하지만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듯이라는 어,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회개의 작은 불꽃, 변화와 순종의 작은 불꽃이 결국에 삼삼오오 모여서 성령의 커다란 불길이 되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도의 본이 되는 목회자들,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자들이 먼저 회개하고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이 불신 세상의 강력한 외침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구보다도 이를 위하여 새벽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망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절망한 가운데 길을 잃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등대요 구원의 방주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대대에 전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러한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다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 나를 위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의 불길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말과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편 기자가 마지막으로 고백한 기도처럼 우리 십삼 절 말씀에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면 주의 백성 곧 주의 기르시는 양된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로 전하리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그 선하심, 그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증거하여 많은 사람이 주께 돌아오게 하고 또 대대에 증거하여 우리 자녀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주님, 오늘 아버지여 시편 칠십구 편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아버지 겸손히 쓸어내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원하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이처럼 처참하고 참혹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고백하며 우리는 어떠한 죄와 어떠한 어려움에 빠질지라도 다시 긍휼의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부분에 더욱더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새벽마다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셔서 이 기도의 불길이 아버지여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나와서 한마디 한마디 드리는 이 기도가 작은 불꽃이 되어서 아버지여 성령의 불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새벽마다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에게 날마다 강건함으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소망이 커져가게 하여 주시고 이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자리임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